고통은 헛되지 않아요. 일. 하나님의 임재는 내 가혹한 현실을 바꾸지 못했다. 이. 영문도 모른 채 휘몰아치는 고난의 한복판, 복음이 애타게 울려 퍼지다. 삼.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. 사. 나를 죽이려는 것들이 희미하게나마 선물로 보이기 시작하다. 오. 상한 마음이 내가 드릴 수 있는 전부라면 하나님은 그 드림을 멸시하시지 않는다. 육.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, 어느 것도 헛되지 않다.